돌리와 친구들.
어? 어? 어?
돌리 돌리 쓰레기 버린 거니?
네 삼촌. 아니요.
거짓말.
아니요.
손 펴봐.
히히히.
돌리 돌리 사탕 훔친 거니?
네 삼촌. 아니요.
거짓말.
아니요.
손 펴봐.
히히히.
돌리 돌리 벽에 낙서했니?
네 삼촌. 아니요.
거짓말.
아니요.
돌아봐.
어? 무슨 소리죠? 아니, 마트에서 스쿠터를 타다니. 저러면 안 되는데. 응? 돌리와 타미는 경주를 하기로 했어요. 보아하니 우리 친구들이 꼬리가 있네요. <laughs> 조니가 뒤를 따라갔어요. 아니, 이런. 그래서 참 자랑스럽기도 하겠다. 자니가 말했어요. 한 수 배우겠지?
계획이 필요해요. 봐, 열쇠야! 돌리가 말했어요. 소용없네요. 판다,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. 판다, 열쇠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줘. 저기, 저기를 봐! 판다가 말했어요. 됐어, 잊어버려. 예! 돌리와 타미가 해방되었어요. 얼른 달아나. 아이고, 잡았다. 조니가 말했어요. 아니 이런, 어쩌지? <laughs> 조그매진 걸 보세요. 너무 웃기다. 알겠어. 이제는 하나도 재미없다고. 돌리와 판다는 아주 빠르게 가고 있었어요. 조니는 큰 소리를 좋아하지 않아요. 너네 스쿠터 나에게 줘. 조니가 말했어요. 돌리와 판다는 속상했어요. 더 시끄러워졌어요. 스케이트는 안 돼. 조니가 말했어요. 나에게 줘. 그리고 이건 뭐야? 조니에게 한 수 가르쳐야겠는걸? 판다가 말했어요. 얼른 얼른 뛰어!
아니, 이런. 조니는 그들을 따라갔어요. 고슴도치 자동차가 쫓아가기에 최고네요. 오리 아저씨 조심! 고슴도치가 차에 기름 넣는 것을 깜빡했나 봐요. 그렇죠. 경찰을 쫓아가는 게 장난이 아니죠. 어디 한번 도망가 볼까요? 판다가 말했어요. 하지만 아니에요. 조니는 아주 얕게 자는 잠버릇이 있거든요. 보아하니 토미가 아이디어가 있네요. 이제 더 이상 안 쫓아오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친구들을 빨리 찾아야 해요. 혹시 더 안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말이죠. 드디어 돌리와 친구들은 안전했답니다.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해요. 파라오 동상이 정말 오래되어 보이네요. 태구, 이런 얼굴이 없어져 버렸어요. 우리가 고쳐볼까나? 여기에 립스틱, 눈화장도 좀 해주고 이분도 우리가 한번 변신을 시켜드려 볼까요?
도망가! 막다른 길? 숨겨진 비밀의 길? 확인해봐! 너무 어둡고 무시무시한데? 어, 성냥도 도움이 안 되네. 도대체 저건 누구지? 타미! 쉿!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, 타미가 말했어요. 이런, 타미가 미라를 깨워버렸네요. 자니, 이럴 때가 아니라고. 얼른 바깥으로 나가야 해. 자니가 정말 칠칠치 못하네요. 음악이 잠잠하게 해주나 봐요. 미라는 이런 음악이 싫은가 봐요. <laughs> 하지만 이건 정말 딱인데?
응. 응?
음.
어?
음.
어?
Huh?
응?
Huh?
어?
Mm. Huh?
어?
Mm.
어?
Mm.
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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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응? 와.
Huh?
어?
Oh. Hello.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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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uh? Heh.
뭐야?
Huh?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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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. Hmm? Oh. Oh. Hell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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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uh? Oh. Huh? Hello.
Hello. Huh? Huh? Oh. Hello. Huh? Oh. Oh. Hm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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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Hello. Huh? Huh? Hmm? Huh?
음.
Oh.
음.
Oh.
음.
Huh. Oh.
어? 어?
Huh?
아?
Uh,
어? 어? 어?
Huh?
어?
Hmm?
음.
Hello?
하와?
Huh? Huh?
해. 해.
Huh?
아. 하하.
Huh?
어. 응? 어?
Huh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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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mm?
아.
Huh? Hmm? Huh? Huh? Hey. Uh, uh, uh. Huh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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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mm.
어?
Huh? Hmm. Hmm. Huh? Huh? Hmm. Eh? Huh?
어?
Uh. Uh.
아.
Ah.
어.
Hey.
어.
Huh?
음. 아.
Ah. Huh?
음. 아, 마마, 아, 마마.
Uh-huh.